빨리 밑에
아, 찍고 내려오는 거죠.
어, 나 찍다 여기 여기 있어도 돼.
근데 아직 시작 안 한 거지?
아니 시작했어 예진이.
아니, 오케이.
오 분 정도만 따면 될 것 같아. 예진 킹스. 심경이 어떠신가요? 야키 마스터의 경진대회 몇 등 노리십니까? 말씀해 주시죠. 아, 빨리 해주세요. 인터뷰 일 등. 아, 일 등. 진우는 담배 피러 갔나 보네. 재밌다 예진아. 그 스킬은 어떤 스킬입니까? 그 어, 어, 어느 나라 방식으로 나오신 거죠?
저만의 방식인데요.
아, 그래요? 예.
뭔가 기름이 빠지는 미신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아, 미신입니까? 약간 요이식 오이십구 나래 같은 느낌이시네. 이번 경진대회 해보니까 어떠신가요?
집에 가, 집에 가고 싶습니다.
재밌나요? 집에 가고 싶다고요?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너무 부담스럽다고요? 그게 당신을 성장시킵니다. 유리까지 닦아버리네.
습관, 습관.
성희 너 몇, 몇 등이야? 몇 번이야? 오 번이야? 오, 몇 명 기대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어쨌든 내 곁에 한 번씩 있었던 친구들이 지금 기대가 됩니다. 나머지 친구들은 다 잘할 테니까. 그리고 뭐 예진이는 육 개월 구웠잖아 지금.
껴 아직 안 껐어.
안 구웠어? 미안. 올라갈 준비 되면 나한테 말씀해주세요.
네.
얼마나 걸려 이제?
삼십 초면 될 것 같아요.
삼십 초? 올라가자.
다음엔 여기서 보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냥 모르니까 뭐 처음 해봤으니까 뭐.
지금 말고. 아, 이 회 때는 예진
꼬치 준비해드렸고요.
네, 설명해 주시죠.
왼쪽 세 꼬치는 염통으로 준비해드렸고 왼쪽 세 꼬치는 껍질 준비해드렸습니다. 염통은 닭의 심장이고요. 제 심장을 굽는다는 생각으로 한번 구워드렸습니다. 껍질은 최대한 바삭하게 해드리기 위해 굽고 한번 살짝 기름을 빼고 한번 더 구워드렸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예진이 심장을 묶다니.
예진아, 세 번째 바로 구우라 그래라.
이런 구미호 같구만.
먹는 거 좀 따야겠다.
그러니까 그럼 다음에 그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뭐?
뭐야?
여기서 굽고, 근데 사실 애들이 이번 다 똑같이 했어요.
어.
염통하고 껍질하고.
어.
응, 응,
근데
아예 자기가 좋아하는 부위로?
응. 아, 어,
본인이 좋아하는 거 갖고 와라.
아, 두
그
그것도 나쁘지
번째는
재밌겠다.
네.
않지.
어.
왜냐면 목살이나 허벅지 같은 게 굽기 힘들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걸 이제 픽한 애들도 있을 거 아니야. 나 이거 잘한다.
음.
잘 굽는다.
그러면, 어, 나 좀
예.
아니 밑에가
한다.
근데 그게 역효과가
이거 하나는 좀 덜 익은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러네. 이게 좀
이거 맞지?
날 수도 있는 거고.
그렇네. 예.
예.
예진이 되게 긴장을 많이 했어.
음, 완전 플러스가 될 수 있고.
긴장 많이 했어.
어.
한번 먹어볼까요?
예, 이거는 약간
넌 촉촉하게 굽는 스타일이다, 예진이는.
음.
네, 설명이, 야, 저거 진우 이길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네. 진우는 아예 그거를 스토리를 준비해서.
아예 어 저게 사실 저기 손님한테 얘기를 하면은 손님들은 이걸 먹는 게 아니라 스토리를 먹는 경향이 없잖아 있어서 스토리가 <laughs> 그러니까
음. 얘는 얘는 아직 부족하네.
어, 근데 염통은 되게 촉촉하다.
도끼
근데 염통이랑
간이 너무 싱겁지 않나?
좀 잠깐만.
음,
껍질이랑 간이 너무 달라요.
음,
드셔보세요.
맞지? 염통 너무.
염통은 좀 덜 됐고 껍질은 이제 마지노선인데
음.
그러니까 얘네 요즘 껍질 이렇게 나오는구나.
너무 바삭하게, 아, 짜다. 짠데? <laughs> 아, 미안하다. 이제 좀 짜다.
껍질은 좀 마지노선이에요.
응, 좀 짜다.
간이.
물 챙겨와야겠다 이거 이따가.
여기 있어, 뭐.
알겠어?
음,
한 잔만 줘.
음, 음.
감 고마워요. 아, 마사 스토리.
그래도 어제 승진이보다는 안 짰어.
아, 승진이 염통? 승진이 그거 빼고는 다 괜찮았어.
음, 음, 음.
바로 그 조절하니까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근데 내가 중간 부분 먹었는데 이건 별로 안 짜요.
긴 걔도 아, 그게 이게 에러인
그러니까, 어,
그래도 끝에도 먹어봐야 돼 이게 밑에 쪽이랑.
거야.
음, 간이 고르지 않네.
나는 예진이는 C인 것 같아. <laughs> 좀 미안한데 이건 편집해야 돼, 예진아. <laughs> 좀 미안하다.
약간 예쁜, 예쁜 느낌으로 말해줘. 약간, 어, 아직은 수련이 좀 더 필요하다.
아직은 예진이는 시련이 필요하지만 C입니다.
근데 형 이게
음.
음,
아타리도 연기잖아요. 똑같은 껍질 아니에요?
음. 아니, 어, 아타리 연기예요.
아 얘네는 냉동 껍질이지.
아, 냉동 껍질이고 연, 연코는 아타리는
네.
알타리는 그 다 어.
닭에서 나온 껍질 쓴 것 같은데?
음.
그 차이도 좀 봐야 돼 근데.
네, 다른데 이게?
어. 왜냐 아타리만 그렇게 쓸걸? 나머지는 다 냉동 껍질일 거야 지금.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염통은 좀 싱겁네.
염통 싱거운데, 그러니까 간이 똑같아야 되는데 염통은 약하고 껍질은 세.
음,
이게 껍질 원물 퀄리티 자체가 달라요, 이거는.
맞아.
음.
껍질은 근데 자꾸 굽는 건 잘 구웠네 그래도 껍질은 굽기
이거는 그냥 응.
음.
자체는. 염.
케이에프씨,
저런 거 타래 발라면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케이에프씨 그 치킨 껍데기 같아요, 이게.
음. 나는 C인 것 같아.
음.
이거 근데 탈에 한번 딱 찍고 줬었으면은 딱 좋았을.
진짜 맛있어. 저것도 좀 쫀득쫀득한 느낌이긴 해.
어. 우리가 원래 가르친 게 딱 이거거든. 그냥 바삭하게 한 다음에 한번 한 번만 쿡 찍고 놔줘라.
음, 맞아. 바삭. 연코가 무조건 바삭하게 구우라는 느낌이었어. 근데 이제 그것도 다 고려했었어야지. 그 내가 타리 찍지 말라고 하기도 했었으니까.
음. 근데 염통도 염통이 약간 아쉬운 것 같다 지금.
염통. 그러니까 <laughs> 촉촉하면 좋다.
근데 나는 촉촉하면 좋아. 나는 약간 개치로 좀
어.
음.
촉촉한 거 좋아해서 염통 촉촉한데 간이 간이 아쉽다.
간이 좀 아쉽.
마음을 구웠다.
마음을 구웠더라.
그러니까.
너무 너무 수줍었다.
핫도그.
야, 진우 일 등을 한 게 지금 저게 실책이다. 성민이의.
어.
<laughs> 걔가 설명을 너무 잘했어.
어.
왜?
진우.
야, 진우?
음.
진우.
지훈이 누가 굽혔지?
진우 다다음 주에 미, 내가 다음 주나 내가 처음으로 야, 너 왜 나한테 미팅 신청 안 하냐? 미팅 안 할 거냐? 라고 했던 애 중에 한 명인데 지금.
진우가 그래도 꾸준히 루악을 가잖아.
응.
진우가 진짜 많이 갔을 걸 루악을.
어, 엊그제도 갔잖아.
우리 중에. 예. 왜냐면 심심할 때마다 가는 느낌이라서 진우는 그게 어떻게 보면 장점일 수 있는 것 같아 진우.
그냥 연구인 것 같아요, 진짜.
어, 자기가 보면서 그 보는 것도 보고 자기 굽고 어떻게 보면 거기가 진짜 장인이잖아 우리 쪽 그쪽에서는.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성민 씨 기대되는데 그러면?
성민이?
요즘 많이 갔잖아.
근데 저는 이게 애들이 염통 꼽는 게 이게
어.
어,
어, 뭐야?
아니거든요, 저게.
맞아.
예.
어, 왜 이렇게냐?
잘못 꽂았지 그래서.
원래 원래 이 중간에 그 꼬지가 보여야 되는데.
예, 이, 그러니까 이렇게 꽂아야 되는데 이제 그제 봤을 때 성민이도 이렇게 꼽더라고요, 염통을.
어.
어.
그래서 왜?
이야, 이거 또 현태 씨가 기가 막히게도 이걸 알아보네.
어, 어.
나는 그냥 맛있게 먹었지.
현태 씨가 코멘트 좀
그래서
<laughs> 어.
잘해.
원래 요, 요 모양이 돼야 되는 건데.
현태 씨 찍어야 돼.
예, 요 모양이 돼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근데 저희가 모양을 잡는 이유가 식감도 있는데 이 식감이 있어서. 예.
음.
근데 이거는 약간 느낌이 좀 야매해요.
이거 어디 염통이지? 누가 먹었지 방금? 예진이가 염통.
예진이. 근데 바꿔 염통 뭐 모래.
어? 이거 그러면은 성수 코치 아니면 아타리인데 지금 내가 섞어서 가져왔거든?
아, 그래? 아, 섞어서 가져왔어?
음.
오케이. 세 번째 누구지? 이제?
세 번째가 동윤이.
동윤이? 오!